Hello hello my 부엉이들, 열심히 그림 그리고 있지요. 단어들 열심히 쪼아 먹고 있지요. 쌤은 맨날 얘기하지요. 지금 이 구단은요, 단어에 집중해야 됩니다. 여러분 구문적 지식 끌어보는 거예요. 그거는 구구에서 쌤이 계속 반복되면서 여러분들이 자연스럽게 가져가게 돼요. 결론은 어휘빨이다. 이것이 구단, 기승전 어휘빨. 이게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겁니다. 자, 오늘도 가보죠. 자, 삼십일 번이요. 단어부터 읽어줄게요. Sharp. 그러면 날카로운, 샤프하다, 샤프하다 그러죠. Appetite 그러면 여러분 좋아하는 거예요. 식욕, 식욕 이런 얘기입니다. 셰프, 요즘 셰프들 유행이 돼요. 뭐 누구누구 밥선생 해가지고요. 근데 주방장 요리사 그렇고요. Add 그러면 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수학에 더하기가 add입니다. Add. 그리고요. Recipe 하면 여러분 좋아하는 요리법이죠. 자, 삼십일 번 문장 볼게요. Thanking 왔네요. 어, 감사하는 건데 쌤은 이렇게 thanking 하나 잡고요. 뒤로 갑니다. 또르르 와서 음, 요렇게 칩니다. 왜요? 이 다음에 동사가 술어 동사가 나오면 얘는 주어로 쓰인 거예요. 그런 걸 동명사라 해요. 그런데 또르르 가고 여기 다시 the customer 해가지고 주어가 시작됐죠. 그러면 얘는 백 퍼센트 분사구문입니다. 분사구문 쓰세요 우선. 분사구문 궁금해요. 아, 쓰세요. 알게 돼요. 그러면 해석은 어떻게 한다? Thanking 하면서 주어는 하든지요. Thanking 하는 주어는 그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하는 거 잘 보고 집중하세요. 자, thanking 분사구문 ing 뒷구조. 뭐에, 누구에게요? 그에게 thanking 감사하면서 뭐에 대해서요? 어, adding 아 전치사 왔고요. 전치사의 목적어가 동명사가 왔군요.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럼 뒷구조 봐야죠. 동사니까 adding 더합니다. 뭐를요? 그의 appetite를 더하는 것에 appetite 그 식욕을 높여줬다는 거죠. 뭐로써요? With the 뭐와 함께요? Chef's 그 주방장의 new recipe. 얘가 전명구 전명 전치사의 목적어가 됐군요. 그 세라피랜다. Recipe 미안해요. 그의 새로운 레시피, 그 주방장의 새로운 레시피로서 그의 appetite 식욕을 높여준 데에 감사하면서 the customer 손님은 하든지요. 하는 감사하는 손님은 해도 됩니다. 분사구문의 핵심은 이겁니다. Customer는요. Gave 주었습니다. 뭐를? An expensive 어, 비싸고요. Sharp 와. 비싸고요. 샤프한 형용사가 두 개가 왔네요. 이렇게. 아, 이거 부사란 뜻인데 이렇게 이렇게 합시다. 어? 형용사에 이렇게 하면 미안해요. 나이프를 주었어요. 누구에게요? To the chef. 셰프에게요. 별거는 없었으나 이 분사구문 보는 이 눈이 굉장히 정확해야 됩니다. 그리고 덩어리 덩어리 처리하는 거. 쌤, 전 그거 어려워요 하면 단어 외우세요. 알게 됩니다. 알았습니까? 자, 삼십이 번 갑니다.
자, century 그럼 백 년이죠. 백 년. 그지요? 그 다음에 demand 그럼 요구하다, 필요로 하다 뜻이고요. 명사가 되면 요구, 수요 그런 뜻입니다. meet는 만나다라는 뜻만 알고 있죠. 타동사로. 얘가 만족시키다라는 뜻이 있다는 것도 알아야 합니다. 그 다음 supply 그럼 공급입니다. 공급, 공급하다라는 타동사도 되고요. Industrialization. Industry 그러면 산업이죠. Industrialize 하면 산업화하다. Industrialization 이 파생의 논리를 여러분들이 하나씩 깨쳐나가야 돼요. 단어들이 많이 나오니까. 그러면 바로 명사가 돼서 산업화라는 뜻입니다. 봅시다. In the twentieth centuries, 이, 이, 이십 세기네요. 그지요? 아이고, 오래됐네. 쌤이 이때 살았다. 이십 세기에서요. 이십 세기에는요. 더 많은 demand, 요구, 수요라고 그러죠. 통상 요구가, 자, 요거, 요거 동그라미 쳐. was met, 요런 거 잘 못 보더라고. 수동형, 수동형, 이 됩니다. 보세요. 주어는 meet, 목적어를 만족시키다는 거죠. 만족시키다. 간략히만 해줍니다. 그러면요, 목적어가 주어로 나와가지고요. 목적어는 be, 피피, 예, 피피형, met. 만족되었다. 주어에 의해서. 이런 것들 한 번씩 봐놨죠. 요거 그 저 옆에 빈 공간에 꼭 쓰세요. 그래서 만족되었습니다. 뭐에 의해서요? More supply. 더욱더 많은 공급에 의해서요. 뭐와 함께한 공급이 있나요? 어디 뭐와 함께요? 아, 산업화와 함께. 산업화가 이어지니까 공급이 많아지니까 수요도 많아졌다라는 얘기죠. 예, 접목이고요. 전치사 이렇게. 알았나요? 어, 이거 어려우면 안 돼요. 이 기본 단어입니다. 덩어리, 수동형. 아, 수로에 덩어리가 있다. 다시 한번 수로, 덩어리. 예, 집중하세요. 여러분들이 이걸 못 보니까 지금 맨날 사, 오 등급에 헤매고 앉아 있는 겁니다. 알았어요? 하나하나씩 쌤이 깨준다고요. 구문적인 거 이제 하나하나씩 정리해 준다고요. 우선은 덩어리 보고 어휘 처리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삼십삼 번이요. 단어 조망합니다. Aircraft, aircraft 하면 비행기예요, 비행기. Airplane만 비행기 아닙니다. Be supposed 한 덩어리로 해주세요. 수, 자, 내신이 너무 좋아요. 수능도 좋아하고. Be supposed to 하면 이것도 수동형 형태인데 형태보다 더 중요한 건 이걸 하나로 준조로 알고 있으면 돼요. 준조. 그냥 왜? 뒤에 to부정사가 오고 천편일률적 똑같이 뜻이 되니까 하게 되어 있다라고 하면 돼요. 꼭 외워주세요.
오늘 클카에도 낼 거예요. 자, 하게 되어 있다. Be supposed to. Inspect. 그럼 면밀히 살피다, 점검하다. Crack 하면 틈입니다. 틈. 이렇게 균열 생기는 거. 틈. 그리고요, departure. 그러면요, 출발입니다. 봅시다. 모든, 모든, 이 모든도 할 말이 있는데, aircraft, 모든인데 단수 쓴 거 보이나요? 이거에 우선 하나 딱 보고 갑시다. Aircraft는요, 하게 되어 있습니다. 뒷구조 보라고 그래요. 준조는 뒷구조. Be suspected, 오이구. Be inspected, sorry. 예, 수동으로 또 왔네요. 수동. 형. Inspect 검사하는 거죠. Be inspected 뭐예요? 검사 당해야 합니다. 검사 받아줘야 합니다. 뭐를 위해서요? For possible 하면 가능한 cracking, 균열. 균열을 위해서요. 균열이 있는 거 없는 거 살핀다는 얘기죠. 그랬어요? 알아야 합니다. Be inspected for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외우라면 안 외우니까 문장에서 하나하나씩 깨 부셔주는 거예요. 쌤이 해주는 덩어리들 꼭 알아야 됩니다. 이어동, 준조, 수로덩어리 얘들 꼭 알아야 됩니다. 자, 언제요? Before each departure. 그것에 전치사 왔고요. 그것에 그것에 어, 접목 왔고요. 그것에 출발 전에 해서 전명 구 부사 시간의 부사 이렇게 하나씩 그려가 보자고요. 균열 있으면 안 되죠. 그래서 비행기들은 그 정비를 잘해야 합니다. 가다 쿵 떨어지면 안 되니까. 오케이. 자, 삼십사 번이요. 요번 강은 조금 만만합니다. 단어도 만만하고요. 이럴 때요. 구문이 만만할 때 여러분 단어들 다 집어갔어요. 다. 하나하나 그 클카 나온 것만 보지 말고. 제발. 클카는 기본이잖아. 그지? 오케이. Protest 하면 항의하다, 주장하다. 명사로 항의 뜻이 있고요. Realize 하면 깨닫다. 아는 사람들 많죠. 혹은 실현하다. Consequence 그럼 결과입니다. 결과. 그리고 destruction 그럼 파괴, 멸망. Destruct 하면 파괴용의 이렇게. Destroy 하면 파괴하다. 하나하나 다 나올 거예요. 이제. Ecosystem 생태계죠. 봅시다. Protester 시위, 시위하다니까 protesters 시위하는 사람들이에요. 아이고 나왔네 나왔네. 여기다 사역동사 쓰세요. 사역동사. 만만하지. 살짝 보고 가게 해줄게. 자, protest들은요 하게 하였습니다. 안 들었습니다. 뭐래요? 우리가요. 아이고 요게 문제죠. Realize 깨닫게요. 그냥 무조건 쓰세요. Realize 뭐를 깨닫습니까? 그 결과들을 부엉이 그려주고 of the destruction of ecosystem, ecosystem의 파괴의 결과들을. 여기 작은 부엉이 다 있는 거예요 지금. 그죠? 우선 큰 것만 가자고요. 그래서 얘가 목적어가 됐군요. 이렇게 부엉이가 이렇게 나왔고요.
이게 문제죠, 지금. 이 얘기. 어, let realize 쌤 뭔가요? 자, 이런 걸 보고, 자, 동사원형 혹은 원형 부정사 그러는데 이런 거 새로운 말 만들지 말고요. 동사원형 뒷구조 얘기합시다. 사역동사는 사역동사 하고요. 목보의 동원 동사원형이라는 얘기죠. 뒷구조가 온다. 이렇게 써놓으세요. 밑에 끝도 없이. 해줘요. 믿으라고. 씨. 지금 강의해? 그러면 언제 나갈 거야? 오케이. 우선은 지금 단어에 집중하시라고요. 덩어리에 집중하고요. 한 덩어리, 사역동사, 목적, 목적격 보어 한 덩어리. 이 덩어리를 끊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위자들은 하였다. 우리에게 깨닫게 생태계 파괴를 결과를. 이런 거를 쌤이 해주는 이유는 이걸 빨리 배열할 수 있는 덩어리 능력을 여러분에게 키워주려고 하고. 알았죠? 자, 삼십오 번 봅니다. Due to, 참 좋아하는 due to 우선 한번 보고요. 단어 조망합니다. Criticism 그러면 비평, 평론, 비난 그런 뜻이죠. 아까 criticize 봤죠? Critique 봤고요. 영화 얘기하면서 저번 강의였나요? 오케이. Disgrace 그러면 불명예 치욕입니다. Crazy 그럼 미친. 저번 강의 뭐 봤나요? Mad 봤죠. 똑같은 거죠. 그리고요, domestic 그럼 가정의 혹은 국내의 내부의 뜻이에요. Divorce 그럼 이혼입니다. 이혼, 헤어지는 거예요. Due to 하면 owing to랑 똑같다고 그랬죠. Owing to 뭐뭐 덕분에 혹은 때문에 때문에 아무나 집어먹고요. 자, due to 또 much criticism 많은 비평과 막 그냥 신랄하게 팩폭하는 거겠죠. 그리고요, disgrace 불명예 때문에. 그런데 뭐에 대한요? Crazy domestic, 아이구야, 이러면 안 되지요. Crazy domestic violence 전명 이렇게 왔네요. Domestic violence까지요. 얘가 전치사의 목적어고요. 이렇게 전목. 어? 와, 미친 가정폭력에 대한 그런 비평과 그리고 불명예 때문에 미친놈 미친놈 이러면 안 되죠. 메리아 마이클은요. 아, 둘이군요. 얘, 얘들이, 얘들이 결국 부부군요. 메리아 마이클은요. decided to 역시 준조 to부정사 왔잖아요. 동사원형 이 뒷구조에 중요해요. 뭐, 동사원형 뒷구조하기를 결정했습니다. Get, 아이고 이것도 할 말이 많은데 get divorced 해가지고 요거 하나 씁시다. 자, get divorced 하면요, be divorced 드와 같다. 수동형 이렇게 하세요. 수동형. 여기 get은요. Go, get, grow, come, run 해가지고 여러분 외워나갈 거예요. 되다라는 불완전 자동사입니다. become의 뜻이고요. be의 뜻입니다. 여기까지. 가정폭력 나쁜 거예요. 누군가 메리가 마이클인가 잘 모르겠어요. 오케이. 자, 삼십육 번 넘어갑니다. 컨설턴트 그럼 consult consult 뭐예요? 상담받는 거죠. 상담하는 거죠. 컨설턴트 그럼 상담자에 상담해주는 사람. Manage to 아이고 여긴 아예 준조로 잡아줬네요. 준조로 잡아 간, 간신히 뭐뭐하다. 이거 간신히 간신히 근근히 뭐뭐하다라는 준조입니다. 형태와 알았어요? 형태와 뜻에 집중하세요. 그 다음 sustain 그러면 지탱하다라는 뜻이고요. 아까 지탱하다 뭐 봤나요? support도 있었죠. 오케이, 잘했어요. strain 그럼 잡아당기다, 긴장시키다 이런 뜻도 있고요. 부담, 중압감이라는 명사로도 쓰이고요. 그 다음 project 그러면 과제입니다. 자, 봅시다. The consultant 그 상담자는요. 오, couldn't manage to 와 이거 보세요. 여기까지 묶어볼까요? 이거 따져보면요. 조첨 들어갔죠? 그 다음 준조 들어갔죠? 그 다음 비로소 동사 이 수로 덩어리를 이 수로 덩어리 수로 덩어리가 이렇게 크게 오는 것들 이거 끊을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안에 진짜 동사는 누구냐? 얘예요. 그러니까 얘, 얘 크게 신경 쓰지 말라고. 뜻만 알고 있으라고. 할 수 있었다. 간신히 뭐뭐 할 수 없었다. 이렇게. 그죠? 간신히 뭐뭐 할 수 없었다. 여러분 국어 들어가면 이거 자세히 합니다. 왜 이렇게 되는지. 간신히 sustain 버틸 수 있었다 없었다? 없었다. 뭐를요? A strain 그 중압감을 뭐 하는 동안요? During the project 프로젝트 동안요. 전명구 부사 부사. 하나 얘기하면요. During은요. 자, 여기다 적을까요? 요 옆에다 적으세요, 여러분들은. During은요. 기간이 나옵니다. 시간 중에 기간. For는요. 정확한 시간이 나오고요. For three hour during vacation. 요거 하나 집어먹고 갑시다. 어차피 잊어버릴 겁니다. 오케이. 자, 삼십칠 번이요. Blind 그럼 눈먼, 눈을 멀게 하다 그런 뜻이에요. 눈먼, blind 그러면 딱 햇빛 차단하잖아요. 오케이. 그 다음 spot 그러면 어떤 반점, 장소, 점, 점 spot이라고 그러죠. 그런 뜻이고요. 이게 동사가 되면 더럽게 하다, 때를 묻히다, spot을 이렇게 딱 만드는 거니까 그런 뜻이에요. Emerge 그러면 이 단어를 생각하려면 돌고래가 물속에서 팍 튀어나오는 거 이렇게 나타나다. 나타나다 emerge. 그 다음 disorder 그러면 무질서, 소동인데 병, 장애, 장애라는 뜻이 많아요. mental disorder, 정신장애 이런 식으로요.
그 다음 sphere 그러면 구체적인 범위 영역입니다. Sphere 이거 고등영어가 수능이 내신이 되게 좋아하는 단어입니다. Sphere 하나씩 끼워놓고 여러분 마케팅이 보내요. 자, a, a blind spot. 자, 맹점이라고 해요. 이걸 합쳐서 맹점. 이걸 그대로 알아놔야 돼요. 맹점은 나타납니다. 보이지 않는 곳이죠. 뭔가 빈 구석이죠. 나타납니다. 어디로부터요? From a disorder. 자, 장애로부터요. 무슨, 어, 무슨 장애요? Of 다음에 동명사가 목적으로 왔죠. 이렇게요. 그죠? 그러니까 learning, learning 학습하는 장애예요. 어디에서요? In a particular sphere. 특별한 영역의 학습의 장애에서 맹점이 나타나게 된다. 한 덩어리, 단어, 동사 하나, 큰 덩어리. 이 덩어리를 봐야 한다는 겁니다. 알겠죠? 오케이, 어려운 거 없었어요. 자, 삼십팔 번 갑니다. Unfortunately, 그럼 불행히도, 그러면 다행히도는 fortunately, unfortune, fortune. 여기서 나온 말이잖아요. 그죠? Both A and B, both A and B, both 나왔군요. A, B 모두 그런 뜻이죠. 오케이, simple, 그럼 단순한, 간단한 그런 뜻이고요. Keep up with, 이거 자체를 알아놔야죠. Keep up with, 몸을 따라잡다, 따라가다 그런 뜻이에요. 이걸 뭐라고 그랬어요? 이거를 여동, 여동 반드시 알아놔야 된다. 자, 그 다음 daily, 그럼 매일매일의 일상의 그런 뜻입니다. 자, 삼십팔 번 문장 가봅니다. Unfortunately, 불행히도요. 우리의 job은요, 우리의 job은요. 부엉이가 못생기게 그려졌네. 우리의 일은요, 현재요, now, 부사 들어갔죠. 부사는 아무데나 끼어 들어갑니다. 잘 발라내야 돼요. Have 나왔어. Have 긴장해야죠. Have, 우리, 어, 우리 나오고, 잠깐, both, both 넣어줘 가봐. Traveling. 아, 얘가 목적격 보어군요. 선생님 무슨 짓거리를 하시는 겁니까? 잘 보세요. Have가요, 이렇게 왔을 때 역시 사역동사입니다. 사역 동사 나중에 배워요. 아이엔지가 목적어로, 목적격 보어로 와가지고요. 얘는 have만 할 수 있는 ing, ing 목적격 보어가 온 거예요. 그래서 뭐뭐 할 수 있게 했다 이런 얘기예요. 우리로 하여금 우리가 뭐 할 수 있게 해요? Traveling, 여행을 할 수 있게 해요. 대부분의 weekday예요. 할 수 있게. 아, 참 행복한 건데 이게 왜 불행이지? 어쨌든 다시 한번 봅니다. 우리의 job은요, 현재요. 우리가, 얘가 목적어고요. 얘의 관계, 둘 간의 관계, 우리가 여행하는 거잖아요. 목적격 보호할 수 있게 해줬다.
알았어요? 만들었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우리가 주중에 여행을 할 수 있게 만들어 주었고 또 뭐도 해줬나요? 우리가 또 개나 조첨동이 왔고요. 아, 여기까지요. 봐야죠. 조첨동, 이어동까지요. 조첨 플러스 이어동. 할 수 없겠어요. 뭐를요? 따라잡을 수 없겠습니다. 뭐를요? Simple, 간단한 일들. 간단한 일들. 오케이. 그 간단한 일들이 뭐 같은 일들이에요? Like the daily news. 일상의 소식들을 따라잡는 그러한 간단한 일들조차. 얘가 목적어고요. 알았나요? 얘가 목적어입니다. 선생님, 얘가 keep up with인데 얘. 얘를 타동사 취급하면 돼요. 그래서 목적어 여기 오는 거예요. 굳이 따지면 with의 접목인데 이것도 이 논리를 이제 배우게 된다고. 알았어요? 그래서 쌤이 타동사의 목적어와 전치사의 목적어 반드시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어동 뒤에도 목적어가 오기 때문에. 알았죠? 오케이, 삼십구 번 갑니다. 삼십구 번이요. For example, 모르는 사람 없죠? 예를 들어, 오케이, such as 뭐 여러 가지 얘기하고 있어요. 다 알아야 되는 거예요. 중학교 영어 단어예요, 이거. Pass 그럼 지나가다 그런 뜻입니다. Sustainable 그러면 지탱할 수 있는, 지속 가능한 그런 뜻이고요. Party 그럼 파티예요. From time to time, sometimes 바로 때때로란 뜻입니다. 덩어리로 알아놔야 되죠. For example, 예를 들어서요. 어, to 나왔네. To 긴장. To pass the time, maintain a sustainable social life 해가지고 끊겼어요. 음, 얘가 to 부정사 부사적으로 쓰였구나. 해석은 위에서구나. 이렇게 알면 돼요. 빡 와야 돼, 이게. 이 정도 와야 여러분들 지금 이제 도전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pass 지나 지나가요. 뭐요? 아, 시간을 시간을 지나쳐 보내는 거예요. 시간을 보내는 거죠. 보내고요. 또요, maintain 유지하는 거예요. Sustainable 지탱 가능한 사회생활을 유지하기 위해서는요. It's uh, it's good to go to party. 아, 요거 해, 하고 갈게요. 요거를 가주어라 합니다. 아, 그냥 써놓으세요. 그리고 뒤에 비동사, 불완전 자동사 왔죠? 그리고 good이요, 보어고요. 진주어 누군가요? To go to a party from time to time까지. 뭐 부사지만, 부사구지만 여기까지 끌고 갑시다. 주어가 길어졌죠. 얘가 길죠. 영어는 이 짓거리를 잘해요. 그래서 it is good to go to a party 이래가지고 뒤로 얘가 진주어입니다.
하나 또 이제 설명을 하자면요. 요런 형용사들이요. 힌트요. Important, easy, difficult, good, bad 이런 애들은요. 이렇게 잘 써요. 그러니까 이 형태를 잘 봐놓으세요. To go to party. 얘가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으로 지금 주어가 된 거예요. 진주어. 어디에 갑니까? 파티에 가는 거예요. 뭐요? 때때로요. 이거 뭐 대단한 파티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 미국에서는 사람들을 만나려면 사생활 때문에 이런 모임들, 믹서들, 좀 서로 그냥 우리식으로 하면 뭐 할까? 수다 떠는 그런 정도 하는 거예요. 카페에서 만나서 그걸 파티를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과 소통을 하라는 거죠. 뭐, 뭐, 뭐 하기 위해서요? 시간 보내고요. 또 우리, 우리의 그 사회생활을 유지하기 위해서요. 대인관계를 하라는 얘기를 이렇게 어렵게 하고 있는 겁니다. 알았어요? 부사적용법 to부정사 봐놔야 되고요. 그리고요. 아, 이런 게 올 때 it 가주어도 있고 진주어가 뒤로 오는 경우도 있군요. 이렇게 봐놓으면 됩니다. 오케이. 마지막 사십 번 볼게요. Idle 그러면요. 아이돌하고는 전혀 관계없이 게으른이라는 뜻입니다. 게으른 많이 볼 거예요. Teammates 그럼 동료죠. 동료, 팀 동료. 그다음 blame 하면 누구 누구의 누구 누구의 책임을 지우다 뭐 그런 뜻이 있는데 명사로 쓰이면 비난, 책임, 나쁜 책임. 좋은 책임은 responsibility라고 그러고 이건 나쁜 책임. 뭐가 잘못됐을 때 그때 책임지는 거. Salary 하면 봉급입니다. Surroundings 하면 환경, 주변, 주위란 뜻이고요. 자, 문제 가볼게요. My idle teammates 하필이면 I, 나의 게으른 팀 동료는 여기까지 주어고요. Attribute 탓으로 돌립니다. 책임을 탓으로 돌립니다. 해서요. Attribute 뭐 이러면 타동사에 탓으로 돌리다. 책임을 뭐로요? For the result의 for the bad result 나쁜 결과의 책임을요. 얘가 명사군요. 뭐요? To 뭐로 돌리다? To poor salary 열악한, poor가 형용사가 되면 가난한 뿐만이 아니고 열악한이라는 뜻이 있죠. 열악한 salary 봉급과 열악한 surrounding 환경의 환경의 탓으로 돌립니다. 얘가 와야죠. 이렇게 이렇게 작업 환경이군요. 이렇게 알았나요? 요, 요 부엉이가 여기 여기 와서 또, 또 또로록 한 마리 더 있는 거고 이렇게 작업 환경, 열악한 salary와 열악한 작업 환경, 작업 환경의 탓으로 돌립니다. 오케이? 덩어리 보는 거 중요해요. 자, attribute 하나 적으세요. Bute A to B. A를 B로 돌리다. 이렇게 돌리다. 탓으로. 이러면 안 돼요. 누구 탓으로 돌리다, 돌려버릇 하다 보면 맨날 남의 탓합니다. 자, 여러분 탓하세요, 지금. 내가 여기서 모르는 구문이 있다고, 내가 여기서 모르는 어법이 있다고 한다. 특히나 내가 여기서 모르는 어휘들이 창벌 마구마구 나오고 있다고 한다면 여지껏 성실하지 않았던 여러분 탓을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지금 이 강의를 듣고 있는 여러분들은 그 탓을 할 필요가 없어요. 모두 알게 됩니다. 앞으로 일어날 모든 영어의 일들은 나의 탓입니다. 쌤의 탓. 나는 여러분들의 희망, 여러분들은 나의 희망. 자, 오늘도 잘했어.